금동이는 금천구청 인근에서 발견되었대요. 전신 미용을 했었던 흔적이 있고 사람을 굉장히 잘 따라서 처음에 동구협에 들어왔을 때 아니 어떻게 이렇게 애교 많고 통통한 강아지가 있을까, 뭔가 고생 안 하고 들어온 흔적이 있었대요. 병원에서도 막 병, 간호사 뭐 의사 다 그냥 좋다고 하니까 이런 개가 어떻게 유기견일 수 있냐고 하시더라고요. 금동이 손! 옳지! 이쪽! 옳지! 잘하네. 계속 계속 계속. 금호 어울림 일 차 아파트 성내천로 쪽에서 재활용 분리수거장에서 발견이 되었대요. 근데 링링이 혼자 발견된 게 아니고 봉봉이라고 동배 아이랑 같이 발견이 되었어요. 근데 이제 그 봉봉이는 아직 기침이 남아서 병원 치료 중에 있고 링링이만 발라당으로 넘어오게 됐는데 어, 성격은 아직 애기니까 애기들이 하는 거 뭐 이갈이도 하고 장난도 많고 네, 사람도 많이 좋아하고 강아지들하고도 잘 어울리고.